안 쓰니까 빔
빔내서고 뭐 버려도 되고 이렇게 가야겠다.
에스지가 이거 지 삼십육인데, 아따, 밀덕, 진짜, 밀덕이, 밀덕이랍시고, 진짜, 음.
내구치가 괜찮네. 그
내고지가 붙으면 괜찮죠.
다음에 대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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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가리.
이거 이거로 합성해야 된다.
빔샵에.
이 지엔소드가 괜찮더라고요. 대가리 대가리 바꿔보자. 브이투 건담.
난지하고 한번 섞어. 아토미 바주카.
사자비?
사자비 한번 해봐. 큰일 났다, 사자비가. 몸체가 근데 좀, 좀,
몸체가 그럼 보자. 바디도 신한주로.
바디 시선 좀 하고 다른 거 한번 쳐봐, 일단.
바디 신한주하고 얘를 사자비로 하고
어, 그거 좀 멋있어 보이긴 하.
팔을 바꿔야겠다.
팔이 조금 문제. 암즈.
블리츠 건담? 더블 건담도 있니?
봐봐. 풀번이야, 풀번이야. 낮아 보인다.
턴엑스.
베라테트라가 이 뽕이 예뻐. 베라테트라가 뽕이 예뻐. 어, 그, 피어스도 괜찮지.
건담 큐리오스.
뽕이 좀 이뻐. 아, 그 뭐, 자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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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전형 자쿠.
육전형 자쿠요?
자쿠, 자쿠 어깨 아까 멋졌어.
크리스가 엠쓰리. 꿀튼가? 뭐지?
아, 이거 멋지네.
아, 지 십팔이네.
아, 이것도 문제. 색깔이 근데 좀 별로. 어, 그래, 그래. 이거 구프나이트. 구프나이트 어깨 예쁘다.
구프라이트?
어. <laughs> 이게 좀 아니잖아. <laughs> 그 팔은.
구프라이트가 어디 갔지?
커스텀, 어, 그거. 쿠프 커스텀. 매니아.
별로 안 어울리지 않아요?
네? 색깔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야, 니 뭐, 어울리려고 니 지금 건담 만들고 있는 게다. 야, 마조립의 그 정석은 어디 갔냐?
맞아.
아, 그거 귀찮아요, 좀.
어.
많이 귀찮지.
곰돌이가 제 취향이어서. <laughs>
근데 빔샤벨 디피에스가 많이 떨어지네.
빔 샤벨요?
어, 그거 맞춰야 될 거 아니야.
샵에 디피에스가 있다 보니까.
아, 이거 괜찮다.
조용히 니 지금 팀샵의 디피에스가 몇인데?
그만 엑시아, 엑시아하고 그게 되네.
아, 잠깐만요. 지가 끼고 있는 게 뭐였지?
바뀌었어. 타노도 괜찮을 것 같고.
야, 스텐 기관총이다.
어, 건담 에프 구십일 떴네.
그 샤틀이야.
오, 이게, 아이, 그 샤트리가 훨씬 이뻐. 이게 뽕이 좀 예뻐.
이삼사다.
와, 이, 야, 예술이다, 이거 캐릭터가. <laughs>
그 샤틀이야.
보던, 못 보던 캐릭인데, 완전.
저 디피에스가 삼천이 안 되네, 아직.
짐 커스텀이 그나마 어울리긴 하네.
강하게 보이네. 근데 빔샵이나, 빔샵의 디피에스가 너무 많이 떨어지는데? 근접도 그렇고.
그거요. 갖고 오면 돼요. 윙건담 이더블유판.
아, 윙건도 괜찮다, 이더블유도.
윙건담은 백팩이지. 덧간지.
그, 부스터 슬라이스 달아가지고, 그러니까 이뻐. 지금 보니.
어디 갔지? 갖고 와야 되는 게 여기 있다. 저, 샵의 디피에스 다 갖고 와야지.
디피에스.
그러면은
사치보다 레어트리가 높다는데?
예, 별로 상관없어요.
이게 레어리티가 높다고 좋은 게 아니다 보니까 이제.
예, 옵션이 좋아야 되다 보니까. <laughs>
레어트리 달아놓은 게 예술이다. <laughs>
웨폰 이제 바꿔볼까?
레고도 안 바꿔봐.
레그요.
아, 그 심플하다.
이 윙건담 프로토 제로인데?
오. 바주카 드는 것보다 그 등이 더 이쁘다.
야, 니 아직까지 지엔소드 쓰리 끼고 있나?
이거요 진짜 개센데요? 진짜 개쌤.
지엔소드 파이브가 더, 더 낫지 않나?
아, 그게 훨씬 이쁘다.
업그레이드 해볼까요?
라이프 소드 해라. 그게 더 낫겠다.
예, 바꿨어요.
지소드 파이브?
아,
검, 건담 발바토스.
발바토스. 발바토스는, 아, 이게.
지엔소드 파이브로 갈까?
예수도 밟으러 가라. 발바토스보다는. 그냥 그 발바토스 걸 가져오던가.
여기서 더 가능한가? 없네.
아이고, 허리 아파라.
아, 이거를 하면은
격투, 격투, 가보네.
아니지. 얘 지엔소드 자체의 라이플 모드를 써야 되네.
아, 아까 라이프 모드 있는 거?
네.
말이지.
아니, 아니 굳이 그건 안 써도 돼. 다른 거 변경할 수 있어.
아니, 검으로, 검으로 된 게 있어. 길게. 그 더불어에 나오는 거 있잖아.
그러니까요, 굳이 그걸 안 써도 돼요.
일단 그게 제일 세요.
팔 단계.
어, 잠깐만.
라이플 모드.
이게, 이게 롱 라이플? 롱 라이플 디피에스?
라이플이잖아.
차라리 니가 내 사진 하나 보내줄게.
반, 반응 속도가 떨어지는데?
니 이거 아직
반응 속도가 많이 떨어지잖아.
아니요. 옵션 장비 차지 속도가 떨어져요.
내가 사진 하나 보내줄게. 니 이런 이런 이거 총 없나?
또? 또, 브이투도
아니 아니 이걸 내가 여기서 먹었는데 예전에
안 좀. <laughs> 진짜 크다.
이런 무기 안 구했나? 빔라이플하고 바주카하고 같이 있었는데.
아, 일단 방송 종료해야겠다. 아, 방송 종료를 한다. 녹화 종료.
엄마, 나 방송 나왔어.
<laughs> 미친.